있으면 안 보이지?
잠깐만요. 이거 연막.
자, 연막탄 잘 뿌려놨고 이거 꺼지기 전에 승부 봐야 돼요.
잠깐만요. 이거 더블 배럴이라 진짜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잠시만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오늘 우승 보여줄게. 아이쨩이 우승해줄게. 헤이러들에게 증명한다.
네. 아, 평단화도 저는 괜찮은 카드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 와. 팀 포즈.
8번 팀이 누구야?
들어갑니다.
아니 씨부레
그렇죠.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또 승리야?
참가하거나 이런.
이짱아 존나 지긋지긋해.
야,
그만 따라다녀.
양채 씨.
내가 더 지긋지긋해.
아니 이짱아 텐션 왜 그래?
너무 행복해서.
오늘 대회인데 너무 행복해서 그렇지?
맞습니다.
행복한 거 맞지?
안녕.
반가워요.
트아라, 혹시 너 화내니?
아, 화 안 내. 나 지금
아, 그럼 괜찮아. 나도 화내는 사람 있으면 더 못해가지고.
나 오더할 때 화 안 내는 스타일로 유명해.
아, 오케이, 확인했어.
무슨 소리야.
야, 그럼 이겼다?
그거 다들 스킨 체크부터 하자. 혹시 모르니까 이거 중요한.
싫은데?
뒤질래?
<laughs> 뭐야, 화 안 낸다며? 화 안 낸다며?
<laughs> 아니야.
화 안 낸다며? 무슨 말이지?
이 정도면 애정 표현이지 왜 그래?
오케이, 확인했어. 애정 표현 확인했어.
스킨 한 번만 확인해줘. 이거 마이너스 3점이야.
확인 방금 봤어. 방금 했어.
와, 근데 어떻게 나 8등인데 이렇게 꿀매물 가져왔지? 미쳤다. 인정?
그냥 내가 꿀매물이긴 해.
그치. 입장이 들어오면서 이게 딱 이제 완벽한 하모니가 돼버렸잖아. 어? 맞잖아.
졸라 웃겨.
굿이야.
졸라 웃겨. 원래 대회도 행비 느낌으로 가야 돼.
그래, 너가 우리 팀의 마지막 그거였어, 퍼즐. 어?
그럼 그럼.
우리 샷발 미쳤잖아, 맞잖아. 싹 다 밀어버려.
어?
응.
응?
맞아.
실내기 마인드로 가자.
야.
킬리기를 해본 적이 없으면 어떡해?
<laughs> 아니, 농담이야, 농담이야.
<laughs>
그냥 우리 팀 다 믿을게.
그 대신 실수 안 하는 대신 조금 느릴 수 있어. 사티하니까 봐줘, 미친놈아.
그러면 연막탄을 먼저 들고 있어, 미친놈아.
안 돼, 그럼 가방이 무겁단 말이야. 수류탄 들고 있으러 갔단 말이야.
아니, 너 4tier에 연막탄 들어, 그냥.
아니, 왜? 이제 투척까지도 통제하네. 미치겠네, 이거. 시작 전에 통제 뭐야?
대가리가 존나 커졌네?
대가리 원래 커, 이 자식아.
아이쨩?
나 지금 대가리 졸라 커.
대가리 몇 센치인데, 너?
근데 봐봐.
어? 몇 인치인데?
내 화면에 대가리밖에 없다고, 지금. <laughs> 대가리 졸라 크다고.
자티어가 자아가 너무 센데?
아, 원래 전 자아가 센 게 매력이라서 괜찮습니다.
근데 트아라 그거 아니? 우리 셋 다 자아가 존나 세.
응.
어, 근데
그러면 우리 그냥 한 명씩 솔코드 한 다음에 누가 킬 더 많이 하나 내기하자. 어, 킬 누가 더 많이 하냐?
집중, 집중! 코짱이 우리 팀 1등으로 뽑았대.
저 같은 경우는 이유 없습니다. 트알팀.
트알.
멤버를 너무 잘 뽑았어요.
아.
아 진짜?
예?
우리 포텐 미쳤다니까?
우리 내가 입장이 오기를 바랬다니까?
또 지랄하네, 또 지랄.
우리 팀에? 나 메모장 아, 너 진짜 내 방송 끝나고 메모장 봐라, 진짜로. 다시 보기 좀 삭제할게요.
내가 들었어 이짱아.
진짜?
이짱이만 아니면 된다고 하는 거 내가 들었어.
예?
다시 보기 삭제할게요, 일단은.
다시 보기 삭제할게요. 아, 예, 노쇼하겠습니다. 아,
아니, 농담이고, 농담. 진짜야, 입장.
이 팀은 시작한다.
아, 나 마이크 이슈가 아직 안 고쳐졌는데 이거.
마이크 이슈? 무슨 이슈?
한 시간에 한 번씩 마이크가 튕겨.
괜찮아?
예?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아니, 확인했어.
아니 절대 무시한 게 아니 괜찮다고 괜찮다고.
지장 없다 이거지? 어, 확인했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어.
왜 그래? 승민아 살짝 그래서 질러봐 질러봐. 오른쪽 오른쪽 능선 올려. 아래 있어?
아, 나 기절.
기다려봐. 올릴게 올릴게.
여기.
라이딩 하면서 천천히.
주황핑, 주황핑.
아 계속 계속 와봐 계속 와봐.
아이고야.
기다려봐.
너무 치네.
끝까지만 와봐.
주황핑. 바깥쪽.
얘들아 듀오가 진짜다.
걸어서 이봉주 베타로 강남을 고젠 아닌 버스를 타고 이렇게 힘들게
알지? 듀오에서 1, 2등 먹고 점수 역전하자.
가능해.
먹었.
아직 뭐 1라운드니까.
던졌으면
<laughs> 우리 20%로
좀 아쉽긴 하지만
몰랐던 건데.
1등이야, 우승.
네, 우리 팀이 세피아 팀
진짜로?
어.
와 단임과 함께 얼마까지
도대체 왜인 거야? 트알인 거야?
아니, 근데 우리 통고기
20점.
<coughs>
자리에서 안 죽었으면 가망이 있었어.
20점. 그리고 데이비 느낌이 그리고 능선 잘 밀고 오면서
야 이거 시그널 나왔다. 뒤에서 2등 했거든. 오늘 앞에서 2등 간다.
아, 1등 해야지.
오케이. 1등 해야지.
예.
어떤데? 완벽한 착지.
깔끔해.
가자, 가자. 그럼, 깔끔하지, 깔끔하지.
출발. 미안.
아, 허리가 아파요, 선생님. 아, 오케이, 확인했어.
내가 허리 펴줬어.
<laughs> 어?
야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앞에 차.
써?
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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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봐. 계속 쏴봐. 따라갈게. 혼자인 것 같거든? 아 뒤에 타 있다. 뒤에말로 싸워도 돼.
오케이, 확인했어.
싸워 싸워 싸워.
어이, 가버렸어.
보내주자.
한 대도 못 맞췄어, 나이. <gasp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못 맞춰.
쟤네도 못해. 이씨.
응, 못 맞춰 어차피. 하루 종일 쏴봐.
응? 맞아, 내랑 똑같아. 너도 못 맞춰.
차 소리 왼쪽에서 온다. In circle 치고 왼쪽부터 막아야 돼요.
아,
아래 도로에 있고 정면에 연막.
간다. 응.
잠깐만. 여기 돌 먹자. 돌. 뒤에 차. 뒤에 차.
아, 미안.
30방향. 30방향 연막 펴봐 연막.
연막 피라고?
아 연막 폈어 폈어.
연막이 없어. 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
야, 차 타봐.
어?
아니다 기다려봐.
어?
위에 위에. 확실 찍어봐. 저거 기절이었냐?
어, 기절이었어.
너 저거 파밍하고 와. 저거 1번 핑 파밍하고 와봐. 그냥 자기장 맞고 와.
응. 응.
맞으면서 와 그냥.
응.
좋아. 상이 아주 좋아.
응. 엎드려.
8배 필요한 거 없어?
필요한 거 없어. 그냥 다 끌 거야, 필요한 거.
나 연막이랑
아, 연막이랑 힐템.
일어나! 이등이 일어나! 이슈.
피 가면서, 피 가면서.
제발, 제발.
죽을 수도 있다.
아! 붕대 감았어야 되는데. 기억할게, 기억할게.
아, 야. 자, 기어와봐.
응.
이따가 살려줄게, 씨발.
아버지!
이 새끼야, 피 가면서 와야지, 씨발.
<laughs> 몰랐어, 몰랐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일어나는 법을 몰랐어.
바보야?
이장 살려, 이장 살려.
야, 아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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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이장 살려, 이장 살려.
내려와, 씨발, 내려와.
이장 살려, 이장 살려.
힐템이나 뿌려, 힐템이나 뿌려. 조용히 해.
아니,
힐템이나 뿌려봐.
씨발, 하나만 먹게.
씨발. 아니, 씨발, 내놔! 구상.
하나만 먹게. 하나 먹어야지.
야, 이거 아래. 야, 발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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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야, 야, 오른쪽, 오른쪽, 내 쪽으로 와.
아, 씨부레. 어딜 보라는 거야, 이 자식아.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피부터 감아.
피가 너 다 줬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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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씨발. 두 놈이다.
혼자 할게.
응.
나 안 보기 빌어.
지금 기도 중. 제발. 저라 8명 남았어.
뭐 할게. 돌프
두 명이네?
한 명만 누워라, 씨발. <laughs>
<laughs> 거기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하겠다. 죽여. 어쩔 수 없다. 아!
고생할게.
나, 아우! 진짜 아깝다!
아, 씨발, 미안하다. 내가 와, 씨발, 이걸.
아! 조금만, 조금만, 아우, 조금만 힘내요.
몇 명 남았었어?
4명. 우리 3등이야.
아, 가만히 있어.
아니 이거 살려고 할 수도 있어요.
조금만 더 참을 걸.
아 이게
아, 진짜 아깝다.
이따가 잡으라 해가지고 내가 이게 해줬잖아.
최우포가 혼자 남아.
아니, 예?
아, 너 잡으라 해가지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수아 잘했다.
몇 등 했어, 근데?
우리 7등?
응?
어.
7등.
그래도 점수 하나 먹었네.
우리 최대한 순위방위했어.
야, 잘 가져왔는데, 그래도? 아, 1등인데, 씨발.
진짜 1등
친구.
아, 1등각 나왔어.
할 수 있었는데, 진짜.
있잖아, 근데 왜 잡으라 했어?
미안해. 난 너가 그 정도는 되는 줄 알았어.
아, 이짱이 때문에 말렸어요. 아, 나 이짱이 뒷도 소리 좀만 줄일게.
<laughs> 아, 왜? 그냥 소리 꺼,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점수 나왔다.
과연!
야, 3등이다!
와!
와!
투월이가 잘 쏘네.
아니야, 우리 다 할 수 있어.
차리 잘해.
해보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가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있는지 없는지 말해주고.
없어, 없어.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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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와, 있어! 앞집, 앞집.
헤어스 들어가, 헤어스 들어가.
아, 나 누웠어. 아, 있다, 있어.
연막, 연막.
아, 차샤, 씨.
죽여야 돼.
아, 씨발, 근데 운전대, 씨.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안에 있어,
아, 숨어 있었어.
해우소 안에 숨어 있었어.
있잖아.
안에 있어, 응.
그냥 예사 갈기면서 들어와봐, 입장이.
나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저기 양각이야, 양각이야.
피 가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피 가면서.
아유.
아, 이건 가면 안 됐어.
아니, 아니. 야, 이리 다 있잖아.
아이, 반대구나.
그냥 우르르, 우르르 해서 들어갔어야지, 얘들아.
아!
아니, 듀오 가자. 우린 듀오에 강하잖아.
<laughs>
화이팅!
스쿼드 버려.
화이팅!
야, 너 이남으로 가, 이남.
오케이. 간다.
야, 내 바로 앞에. 이겼어.
오케이, 나이스. 아, 쉣.
야, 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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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뱅글뱅글뱅글뱅글. 아, 짜증나.
미안하다, 있잖아. 살아있는 너만. 어쩔 수 없어.
괜찮아, 너만 살아. 아이고.
아, 씨발, 저 새끼 살아있었네.
예, 사망.
아, 춘향씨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깨같이 멸망.
어쩔 수 없다.
가비.
갑이다. 와우, 10등인데?
야,
야,
야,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한데?
45등인데?
야, 할만해.
할만한데?
야, 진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킥값방.
가자!
쟤 지름길 싸우는 중.
쏜다, 쏜다.
내렸는데?
우리가 그저 쓸자.
응.
정면에 다 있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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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내려.
이거 안 내렸냐?
내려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내려, 내려. 데이드림 잡아야 돼, 1번.
아,
우리 다 죽었어?
여기. 아니. 양치
뒤에서 양치
왼쪽에
앞에, 양치
뒤에!
뒤.
뒤에!
아, 뭐야. 아, 뒤에도 있네.
아이고.
아니, 우리 왜
<laughs> 두 명 눕혔는데.
차에 겹쳤어.
응, 개판이야.
행복 회로였다 그냥.
그래도 나는 총 쏴서 행복해. 난 두 명 눕혔어. 만족해.
얘들아, 솔로에서 보자.
응? 솔로에서 만나자. 다 죽일게.
나 죽일게. 진짜 죽여버릴게.
<laughs> 고생했어, 다들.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여러분.
재미있었어.
안녕.
안녕. 띠링. 간다. 제대로 앉아. 이쟁이 제대로 앉아. 헐, 어떡해. 솔로 무서워. 슝. 춤추자. 춤추기, 춤추기. Oh yeah. Oh shit. 다른 거, 다른 거. 아? <laughs> 할 신난다, 신난다. 뚠뚠뚠뚠뚠뚠. 하위 난 아이찬. 짜잔, 나 아이찬. <laughs> 아니, 왜 때려? 이쪽으로, 난 이쪽으로 간다. 어때? 안전하겠지? 여기는 너무 넓으니까 볼 수가 없어. 아, 여기도 안 안전할 것 같은데. 아우, 진짜 배고프라. 슉 내려가 내려가. 내가 온 곳에 올 수 있는 사람 없지? 아무도 없지? 내 혼자 조그만한 저런 데를 먹겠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여기 뭐 먹을 게 있어 근데? 있네, 있어. 이 정도면 많은 거지. 어머 어머, 벌써 싸움이 미친.
네.
네.
땡지가 서리를
땡지.
땡지가 서리
코코양이 황아빠
네, 숨리증도 갔어요.
잡고.
와, 그이야, 나 너무 무서워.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유리하죠 한색이.
킬 로그 뜨면 아, 한색인.
어머, 나는 무서워. 여기 너무 위험해. 어떡하면 좋지? 여기가 안전해. 이거 또 먹자. 여기 있어야겠다. 아, 행복해. 아, 심심한데 근데? 아무도 없어. 난 아이찬. 못생겼어. 아, 여기서 좋은 소리가 나. 여기 있으면 안 보이지?
더 이상 추가 목숨이 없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거 잠깐만요.
이것도 모르죠. 이것도 모르죠.
이거
아, 아이짱. 자, 지금이에요.
아이짱, 아이짱,
아이짱 나와, 아이짱 나와.
지금이에요.
아이짱,
총 쏠 때 나와야죠.
아이짱 나와지요.
아이짱.
잡지요 이거. 저 지지피지요.
이거 가만히 너무 너무 있지요 지금?
네.
제발! 멀리 가지 마! 아! 아이씨! 아, 나 뭐해! 아, 나 뭐해! 아, 나 뭐해, 진짜! 아, 짜증나.
아이짱.
아, 아이짱 결국에는 이러면은 이마밍이야. 아, 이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잡아야 되는데.
아.
아니야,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네, 기회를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었어요.
아이짱은 못 나갑니다.
아니 이렇게.
그냥 괜찮아. 오히려 좋아. 아, 너무 떨렸다. 휴. 이거나 봐야지. 아, 행복해라. 휴, 행복하다.
자, 트알은 아, 이거 숨어 있는
트알.
와, 이거 자리 좋아요.
거 아닌가요? 야, 잘 숨어 있어요.
야, 엄폐.
진짜
아, 근데 뚝이
헬멧.
이거는 엄폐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거 은신한 거예요.
헬멧이 없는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laughs> 지금 저 친구 와,
그쵸. 자, 이거는 지금 가운데 보시는 철제
아,
트알이 봐봐.
구조물 쪽으로 점서클이 잡혔거든요. 그럼 트알이 잘만 숨어 있다면 2위 이상은 한번 가능하지 않을까요?
아, 또 2등이요?
그러니까 약간 그 헬멧이 없으니까
아,
예.
우승은 좀 어려울 수 있어도.
네, 아 치킨 맛은
뚝이
네.
봐야죠.
없어서.
자,
트아리도. 트아리 정리하고 1대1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렇죠.
와!
1대1.
자, 잠시만요.
자, 트알 마지막 보여주나?
헬멧, 헬멧, 헬멧!
잠시만요.
트알 마지막 보여.
헬멧, 헬멧, 헬멧!
자, 보여주나요? 트알 드디어
헬멧
이거
거기 아니야!
없어요.
투하라 뒤에!
그만 먹어.
근데 2등이면 어떡해요?
1대1.
자, 이거 트알 그냥 가야 돼요.
반피 트알 또 2등 하나요?
이거 안 돼요.
이거 2등 하나요? 가야 돼요, 트알!
승부
얘가 승부 봤어.
트알!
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거 연막
자, 연막탄 잘 뿌려놨고 이거 꺼지기 전에 승부 봐야 돼요.
잠깐만요. 이거 또 더블 배럴이라 할만합니다.
진짜 몇 초 안 남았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잠시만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씨발!
차가!
아니 무슨 죽어도 이렇게 죽습니까?
아니 차가!
죽어도.
그 양반 갈 때도 예술로 가는구먼.
아니 어떻게 차가 내려와 이게?
아니 죽어도 이렇게 죽어요 왜?
역대급 매치!
와, 하는 방법도 가지가지입니다.
레전드다, 레전드.
야, <laughs> 진짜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일어나서.
네네.
자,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오늘 2023 아즈라와 함께하는 코드컵 시즌4 저티어 대회를 끝까지 많은 분들께서 시청해 주셨고 또 마지막 매치에선 또 레전드 장면까지 뽑아줬는데 저는 진행의 지수보이 김지수였고요. 도와주신 우리 오아 스페셜 해설로 나와주신 오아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이 대회를 기획해 주시고 만들어주신 우리 성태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물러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다.